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합니다. 제자들과 군중들은 호산나 외치며 겉옷을 벗어 흔들며 환영합니다. 보통 이제 승리한 왕이나 이렇게, 어, 입성할 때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외치기를 호산나 외칩니다. 그리고, 어, 그들은 호산나 외치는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외쳤던 그들이 나중에 예수님을 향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또한 외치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우리가 고백하는 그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이 진정한 왕이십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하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 같지 않지만 실로 주님이 다스리고 계시고 실로 주님이 만왕의 왕이십니다. 지금 이들은 그것을 모르고 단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병을 좀 고쳐주시고 그리고 다윗의 왕이라고 불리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향하여서 호산나 외친 거예요. 우리의 죄를 구원해 주시는, 우리의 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분께 호산나 외친 게 아니라 정치적인 메시아로서 호산나 외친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신 예수님은 그 안을 둘러보시고 다시 베다니로 이동하셨습니다. 이제 이후에 보면 아시겠지만, 어, 그 예루살렘 안에서 계속 계신 것이 아니라 이제 나오신 거예요. 그 안에서 예수님에 대한 여론이 또, 어, 이렇게 좋지, 좋기도 하지만 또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는 안 좋은 여론도 있기 때문에 우선은 나오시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십일 절에 나, 베다니로 나가시니라 하고요. 십이 절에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배가 고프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오신 그분은 온전한 사람이십니다. 배가 고프시고요. 피곤해서 주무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피를 흘리시고 옆구리에 창을 맞았을 때 피와 물을 다 흘리신 거예요. 그래서 뭐 영만 있으신 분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이 육체를 가지신 그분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하신 걸 시장하시다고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피곤하시면 주무시고요. 그렇게 시장하시는데 십삼 절에 이제 십삼 절, 십사 절에 어떻게 보면 좀 그래요. 그렇죠? 어, 이, 그 나무에 열매가 없으니까 예수님이 그 나무를 꾸짖으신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보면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라는 게 약간 좀 혼동을 주긴 하지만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후에 보면 그 나무가 말라 죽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이 어떻게 보면 배고픈 걸 못 참고 욱하셔가지고 나무 하나를 죽이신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흐름으로 봐야 됩니다. 요 단락만 딱 뽑아보면 우리 예수님이 좀 그런 분이시라라고 오해를 받으실 수 있지만, 이 마가가 지금 이 이야기의 흐름 가운데 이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을 넣었거든요. 예수님이 시장하십니다. 그리고 멀리서 보니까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게 됩니다. 이 무화과는 일 년에 두 번 열매를 맺는답니다. 그리고 지난해 싹에서 자라난 이제 그 무화, 작은 무화과 열매는 삼월 말에 나타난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유월절 부근이기 때문에 삼월 말 사월 그 즈음이에요. 그래서 무화과 열매가 몇 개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월, 유월경에 있게 됩니다. 지금이 사월쯤 되고요. 또한 이제 봄에 이렇게 나오는 이 열매는, 어, 이렇게 이파리가 푸릇푸릇하게 나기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무화과를 수확하는 온전한 절기는 팔월과 구월이 됩니다. 그러니까 팔월에서 시월 사이가 되기 때문에 무화과의 때라는 말은 그렇게 무화과가 막 주렁주렁 열려서 어 이제 수확한 때가 팔월부터 십일, 시월 그때가 아니라고 지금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잎사귀가 있는 그 무화과 나무이기 때문에 그 안에는 열매가 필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열매가 맺히고 잎사귀가 나기 때문에 잎사귀가 보인다 그러면은 이 오, 유월에 맺혀지는 작은 무화과 실과가 거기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예수님은 그 무화과를 찾았던 거예요. 잎과 동시에 나는 그 무화과. 이파리가 나기 전에 나는 그 무화과. 어, 그렇기 때문에 멀리서 그 이파리가 난 그 무화과를 보고 예수님이 어, 잎이 무성했기 때문에 와서 보니까 열매가 한 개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속은 거죠. 무화과 나무가 예수님을 속인 거예요. 아주 화려한 나무 잎으로 나 무화과 나무, 나 열매 있다라고 하고서 딱 와서 보니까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 더 묵상하면 무화과의 겉모습과 실제 모습이 달랐다라는 겁니다. 겉은 화려하게 실과가 맺혀지고 열매가 맺혀진 것처럼 보여지는데 실제 가보니 무화과가 없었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즉시 무화과를 저주합니다. 바로 저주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른 책에 보면 이 마태복음에 보면 즉시 말랐다라고 나오는데 이제 그 다음 날 베드로가 보고 예수님께 다시 묻게 되는 것입니다.
잎사귀의 화려함이 보이지만 본분인 열매를 맺지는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 그 저주를 받고 심판을 받은 거예요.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갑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이제 어제는 들어가서 하루 삥 둘러보고 오시고 그 다음에 십오 절에 예루살렘에 다시 들어가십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다라는 거예요. 성전 정화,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지요. 이제 고난주간 월요일이 됩니다. 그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그 월화수목 금 금요일날 돌아가시고 월요일에 지금 이 성전 정화 작업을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예루살렘 성 안에는 이방인의 뜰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방인의 뜰이 있고 거기를 들어가게 되면 거기는 이방인들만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가면 유대인들의 남자와 여자들이 있을 만한 뜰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여자들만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그 안에 또 들어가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뜰이 있고 그 안에 보면 성소와 지성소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그 성전을 둘러엎은 그곳은 이방인의 뜰에 있는 자리에, 사건이 일어난 곳은 이방인의 뜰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이 원래는 나쁜, 예수님이 둘러엎을 만한 일이야. 율법에서도 기록한 아주 선한 의도를 가지고 그 안에서 매매를 한 것이거든요. 이방인들이 멀리서 올 때, 혹은 유대인들이 멀리 살다가 유월절이 돼서 기억을 하고 올 때에 하나님께 드릴 비둘기나 소나 양을 그 멀리서부터 끌고 올 수 없으니까 돈으로 가지고 와서 그 성전 인근에서 사가지고 제사를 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선한 의도로 시작을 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상황 속에서 제사장들과 이 상인들 간에 그 거래가 있다라는 거죠. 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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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만큼 갖고 왔어? 그래 너희들이 장사해. 너희들이 장사해. 그리고 또 말에 의하면 이렇게 사가지고 팔아서 제사를 드리면 잡는 척하고 다시 또 돌려보낸다는 거예요. 돌리고 돌리고. 그러니까 상인도 돈을 벌고 제사장들도 돈을 벌 수 있도록 그런 어떤 모종의 거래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 둘러 엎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돈 바꾸는 자들, 환전을 하는데 이 성전 안에 성전 화폐가 통용이 됐습니다.
화폐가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돈이 아니라 들어오면 성전 화폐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또 어마어마한 커미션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러 엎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파는 자들도 엎으시고 지금 그 매매하는 자들을 다 엎었기 때문에 사는 자들도 혼난 거예요. 왜냐하면 사는 자들도 그냥 편안하게 와서 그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냥 돈 몇 푼 쥐어주면 이 제사가 다 그냥 돌아가니까 쫄래쫄래 와가지고 마음 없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고리로 혹은 이렇게 장사하는 장사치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곳이 돈을 벌고 자기의 사적 이득을 취하는 그곳이 된 그것을 그냥 묵인하는 거예요. 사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을 다 혼내고 둘러 엎으시고 그러신 거예요. 그리고서 예수님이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십육 절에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성전은 예배하는 곳이어야 되는데 여기가 예루살렘과 감람산 사이에 있어서 성전 안으로 이렇게 딱 가로질러 가면 가기가 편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제 뒤에 나오지만 기도하는 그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것이 무색한 거예요. 그냥 지나다니는 지름길, 그리고 그 상인들이 돈 버는 곳, 환전하는 사람이 돈 버는 곳, 그리고 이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와서 이렇게 돈을 쓰는 곳, 성전이 그런 곳이 된 거예요. 그 이상 이하도 아무것도 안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둘러 엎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우리가 묵상을 하면 우리가 예배하는 이 자리가 순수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곳이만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사회적 이익을 얻거나 물질적 이익을 추구하는 그러한 곳이 그렇게 변질이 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주님이 그것을 다 성전 정화하시고서는 십칠 절 말씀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여기서 가르쳐라는 말이 또 등장하죠. 주님의 모든 삶은 다 가르치시고 가르침을 받는 곳이 되는 거예요. 주님이 그 다 둘러 엎으시면서 그렇게 하신 이유도 바른 신앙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만민이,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집이다. 이사야서 오십육 장 칠 절 말씀을 인용하셔서 주님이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의 집의 기능과 목적을 말씀을 하신 거죠. 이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이 만나는 곳입니다. 교제하는 곳이에요. 대화하는 곳이에요.
기도는 단지 그겁니다. 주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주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기도는 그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십팔 절 말씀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했다고요? 어, 어떻게 죽일까? 그러니까 참 잔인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개혁을, 교회 안에서 개혁을 일으키는데, 뭐 아니 뭐 예수님이 만약에 예수님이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 뭐 랍비고 그냥 뭐 좀 박사고 뭐 목사고 그렇다면 만약에 뭐 내 마음에 좀 안 드는 말들을 막 한다 한들 이런 마음을 품겠느냐 이거예요. 어, 쟤 왜 저런 말을 해? 우리 교회에서 하는 걸 막 비판해 막. 쟤 그냥 샥 <laughs> 정말 못된 거예요. 그쵸? 정말 악한 거예요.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참, 음, 이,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여기서 대제사장들이에요. 대제사장은 오직 한 명뿐이었습니다. 아론의 계통의 아론의 자손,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많지만 대제사장은 아론의 자손 중에 한 명만 뽑아야 돼. 근데 대제사장들이라고 한 것은 이때 당시 정치적으로 누가 왕이 되면 너, 너, 너 대제사장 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성경적으로 맞지도 않은 그들이 대제사장이 돼서 백성들의 제사를 주관하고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들에게 신앙을 가르치고 막 그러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어떻게 죽일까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전 밖으로 나가니라. 주님이 그렇게 성전 개혁을 하시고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고 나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지나가는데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랐다. 온전히 마른 거죠. 네, 요 밑에 그 지금 화분들이 있는데 그 난들이 다 꽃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아, 죽은 줄 알았는데 여기 나무 잎들이 이파리가 막 이렇게 올라오고요. 여기는 또 난이 또 났어요. 그러니까 뿌리가 죽지 않은 거예요. 뿌리가 살아있는 겁니다. 막 말랐어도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이 무화, 예수님이 저주한 그 무화과 나무는 뿌리째 말랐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쭙니다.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습니다. 예수님이 그래, 내가 이러이러해서 혼냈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대뜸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그런데 지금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아, 믿음이 있으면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신 것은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어떠한 일들이 있냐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는데 호산나 막 외칩니다. 근데 그들이 믿음을 갖고 외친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들은 아, 이 사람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했으니 로마를 전복시키고 우리를, 아, 이제 모세처럼 우리를 이렇게 구원해 주겠구나. 이 정치적으로 우리를 건져 주겠구나. 배고프지 않겠구나. 배고프지 않겠구나. 그렇게 외쳤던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믿었다, 안 믿었다? 안 믿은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이 그럼 하나님을 믿어라. 그리고 성전에 와서 막 둘러 엎습니다. 그들이 과연, 그들에게 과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을까요? 성전 안에서 장사를 하는데 하나님께 제물 드릴 그 거룩한 제물들을 사고 파는 그 일들을 성전 안에서 하는데 그들 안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는 거예요. 단지 계산만 있는 거예요. 오늘 열 개 팔면 얼마 남지? 그리고 얼마 내야 되지? 여기에서 내가 이윤을 더 얻으려면 이거는 더 받고, 성전을 드나들면서 하나님에 대한 생각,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무화과 나무. 이 무화과 나무가 화려하게 이파리를 다 내고 있는데 나 열매 있는 것처럼 막 이파리가 있는데 와보니 열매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종교 활동을 하고요, 뭔가를 쓸 때 종교란에 기독교 쓰고, 예, 십자가 목걸이에 달고 다니고요. 어디 이렇게 가면 토요일 날 나 내일 교회 가야 돼 라고 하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한 집사님이고 권사님이고 뭐 목사고 사모고 반주자고 화려한데 신앙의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진정한 창조주이시고 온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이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지금도 덥게도 하시고 시원한 바람으로 시원하게도 하시고, 이제 좀 있으면 서늘해요 또, 그렇죠? 또 좀 있으면 눈 온다 그러고 막 겨울에 춥습니다. 추위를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주세요. 죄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을 믿으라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으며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다. 하나님을 믿으라. 그리고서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근데 전제가 뭐예요? 하나님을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 기도하라는 거죠. 아까 성전이 뭐하는 곳? 기도하는 집. 하나님께 나의 기쁨을 감사하고 나의 아픔을 고하고 나를 인도해 주심에 주님께 감사하고 또 어려운 문제를 상의하고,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인도하셨군요. 하나님을 알아가고 주님과 깊은 대화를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근데 주님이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서 기도해라. 기도해라. 그러면 너에게 그대로 될 것이다. 그런데 이십오 절에 기도하면서 뭘 해야 되느냐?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뭐 해라? 미워해라? 때려라? <laughs> 막 째려봐라? 아니에요. 용서해라. 하나님을 믿는 것과 기도하는 것과 용서하는 것은 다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셨거든요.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겁니다. 용서를 안 해주시면 이 무화과 나무처럼 저주를 받는 거예요. 죽는 겁니다. 용서했다, 용서 안 했다가 네, 되게 중요해요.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게 곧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서가 잘 안 될 거예요. 그럼 더욱 또 기도하는 겁니다. 용서가 또 안 돼요. <laughs> 그럼 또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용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을 내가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냥 에휴, 뭐 안 보면 그만이지가 아니라 정말 마음 안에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한 내가 할 수 없잖아요. 나는 난 용서를 절대 못합니다. 그렇죠? 나는요, 생각을 하면 이를 부득부득 말아요. 나는 그 생각하면 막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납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모습 그대로 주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뭘 믿으면서요? 하나님을 믿으면서 주 앞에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로 용서하게끔 인도하셔요. 그렇게 그렇게 신앙생활 해갈 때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있는 것처럼 주님이 우리 안에 그 성령의 열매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아, 교회 다니는구나 하고 주님이 딱 와서 봤는데 이파리는 무성하고 화려한데 열매가 없는 거예요. 열매가 없는 거예요. 열매가. 열매가 없으면 주님이 저주하시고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럼 뿌리째 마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용서를 못 받는 거거든요. 그럼 그거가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지옥에 빠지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이 마가복음 십일 장 들어오면서 이제 주님의 고난을 향해서 가고 계시거든요. 우리에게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는 거예요. 진실한 신앙이 무엇인지. 백성들의 공허한 외침이 호산나 너무나도 화려한데 그 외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 진정한 외침이 중요한 거예요. 호산나, 주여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성전 안에서 경건이 없고 기도가 없고 상인들의 셈만 있고 이익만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교회는, 예배당은, 성전은 예배하고 기도하는 곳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 기도하는 곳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곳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렇게 기도하며 용서하고 주님의 용서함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진실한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